자, 이번 시간엔 극좌표란 걸 공부해 볼 거야. 자, 우선 극좌표가 뭐냐면 이런 개념이야. 자, 우선 엑스와이 평면에 이런 점이 하나 있어. 이 점을 P라고 해보자. 보통 그냥 엑스와이 좌표계에선 P를 나타낼 때 이렇게 X축에 쭉 내려서 X성분, Y축에 쭉 내려서 Y성분, 이렇게 해서 X, Y로 점의 위치를 나타내었지. 근데 이건 엑스와이 좌표계야. 근데 극좌표계에선 좀 달라. 극좌표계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엑스와이 평면에 점 P가 있으면 두 가지로 나타내. 우선 원점과 P로부터 거리 R과 이 오피와 X축과의 각도 세타를 이용해서 나타내. 근데 R과 세타가 있으면 모든 걸 다 나타낼 수 있지. 이 점도 이렇게 거리 R과 각도 세타가 있으면 바로 표현될 수 있고, 이렇게 극좌표계에선 R, 세타로 모든 점이 일 대일 대응이 돼. 이런 게 극좌표계야. 자, 이렇게 좌표를 나타내는 거 알겠는데, 자, 이제 한번 벡터를 나타내보자. 자, 엑스와이 좌표계에서는 벡터를 어떻게 나타냈지? 엑스와이. 만약 이런 벡터가 있다고 해봐. 그러면 이 벡터를 X성분으로 나누고 Y성분으로 나눴지? 이거를 뭐 에이엑스라고 하고 에이와이라고 해보자. A라고 하고, 그러면 A는 에이엑스 hat i 플러스 에이와이 hat j 이런 식으로 나타냈지? 그러니까 이렇게 X방향의 hat i 그리고 Y방향의 hat j 이런 식으로 단위 벡터가 있는 거야. 이렇게 단위 벡터가 있어야지 벡터를 나타낼 수 있어. 그럼 극좌표계에서는 단위 벡터를 어떻게 나타낼까? 이렇게 엑스와이가 있고 점 P가 있으면 단위 벡터는 이런 반지름 방향에서 반지름이 커지는 이 방향을 hat R이라 두고, 이 세타가 커지는 이 방향을 hat 세타라고 둬. 그리고 이거를 지름 방향 성분이고 이거를 접선 방향이라고 해. 알겠지?
자, 그럼 이런 hat R과 hat 세타를 이용해서 뭐 위치나 속도 같은 걸 나타내볼까? 전 지금까지 배운 등속 원운동, 등속 원운동에서의 위치와 속도, 가속도 이런 걸 표현해봐서 얼마나 편한지 한번 보자. 자, 위치 R은 자, 우선 방향이 이 방향이고 크기는 R이잖아. 그러니까 R hat R이고, 속도 V는 접선 방향인데 크기는 R 오메가니까 R 오메가 hat 세타. 가속도는 중심 방향 안쪽인데 크기는 R 오메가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R 오메가 제곱 hat R. 이런 식으로 위치를 쉽게 표현할 수 있지. 자, 이렇게 보았듯이 극좌표계는 원운동 같은 걸 표현하기 쉬워. 원운동이나 나중에 중력 같은 거 할 때 배울 타원운동, 이런 식의 회전운동을 표현할 때 극좌표가 유용하게 쓰여. 알겠지? 자, 이렇게 각각의 벡터를 표현하는 방법을 배웠는데 이제 한번 벡터를 미분하는 걸 해보자. 자, 한번 극좌표에서 벡터의 미분을 해보자. 자, 우선 엑스와이 좌표계에서 벡터의 미분은 어떻게 했지? 자, 위치가 이런 식으로 주어진다 해봐. x hat i 플러스 y hat j. 그럼 이걸 미분하는 건 그냥 x를 이렇게 미분해서 x 성분이 되고 y를 미분해서 y 성분이 됐지? 자, 그럼 극좌표는 어떨까? 극좌표는 파란색으로 써볼게. R은 R hat R 이런 식으로 주어주면 미분을 하면 똑같이 이렇게 그냥 성분을 미분해서 hat R이 될까? 자, 그러면 그냥 등속 원운동이면 반지름이 바뀌지 않으니까 영인가? 이건 아닌 것 같지? 이런 실수를 하면 안 되는데, 물론 이렇게 성분도 미분해야겠지만 이 벡터도, 단위 벡터도 미분을 해줘야 돼. R, D hat R, 디티가 필요해. 자, 왜냐하면 이렇게 x, y가 있을 때 여기, 여기 있을 때는 hat R이 이 방향인데 여기로 좀 바뀌면 hat R이 요 방향이잖아. 그러니까 hat R이 바뀐다는 거야. hat R이 바뀌는 시간에 따라 바뀌니까 미분값이 있는 거야. 그래서 이거는 영이 되지만 이게 남아있어. 그럼 이거는 어떻게 구할까? 자, 그럼 hat R을 미분하는 걸 배워야 돼. 자, 그럼 어떻게 할까? 자, 우리는 지금 우선 엑스와이 좌표계에서 미분 알잖아. 그래서 hat R을 엑스와이로 성분으로 분해하는 거야. 그러면 hat R은 뭐? 이걸 세타니까 이 성분은 코사인 세타잖아. 마찬가지로 이 성분은 사인 세타고, 그럼 hat R은 코사인 세타 hat i 플러스 사인 세타 hat j지.
자, 그럼 이걸 미분해보자. 이건 미분할 수 있지? 코사인 세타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되고 세타 dot이 하나 붙고, 사인 세타는 미분한 뒤에 세타 dot이 하나 붙지? 자, 마찬가지로 hat 세타에 대해서도 해보자. hat 세타는 hat 세타는 봐봐. 이 방향이잖아. 근데 이게 세타니까 이거는 사인 세타, 이거는 코사인 세타. 그래서 hat 세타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 hat i 플러스 코사인 세타 hat j. 근데 이거 어디서 여기서 비슷하지? 보자. 이걸 세타 dot을 묶으면 마이너스 사인 세타 hat i 플러스 코사인 세타 hat j. 여기 또 hat j지? 어. 그러니까 이거는 세타 dot hat 세타가 되는 거야. 근데 물리적으로 한번 생각해봐. 맨 처음에 hat R이 이 방향에 있었어. 근데 hat R이 요 방향으로 바꾼 거야. 그러면 델타 hat R이 어떻게 되겠어? 이거겠지? 이게 델타 hat R인데 이 방향은 hat 세타랑 똑같잖아. hat 세타. 근데 이게 크기는 이걸 델타 세타라고 하면 크기 일이니까 hat R은 델타 세타 hat 세타인 거야. 그러니까 dr dt는 d hat R dt는 d 세타 dt hat 세타가 되는 거지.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이 세타, 세타 dot hat 세타를 이해할 수 있어. 자, 그러면 이 d, dr dt는 r d hat r dt니까 이걸 미분하면 r 세타 dot hat 세타라는 걸 알 수 있지? 자, 근데 등속 원운동이면 세타 dot이 오메가니까 r 오메가 hat 세타야. 자, 그럼 이제 가속도를 구해보자. 가속도는 이제 r 오메가는 일정하니까 r 오메가 d hat 세타 dt지? 자, 이제 hat 세타를 미분해야겠네. 자, hat 세타를 한번 미분해보자. hat 세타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세타 dot hat i 플러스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미분하니까 마이너스가 되지? 마이너스 사인 세타 세타 dot hat j. 근데 이거는 또 마이너스 세타 dot으로 묶으면 코사인 세타 hat i 플러스 사인 세타 hat j가 돼. 근데 이거는 hat r이니까 마이너스 세타 dot hat R이 나와. 자, 이것도 역시나 맨 처음에 hat 세타가 이 방향이고 그 다음 이 방향으로 가면 그 다음 변한 건 요만큼이니까 델타 hat 세타가 델타 세타, 근데 방향이 반대니까 마이너스 hat R이지. 그래서 d hat 세타 dt는 마이너스 세타 dot hat R이 되는 거야. 자, 이걸 이용해서 대입을 하면 이게 마이너스 세타 dot hat R인데 세타 dot이 오메가니까 마이너스 r 오메가 제곱 hat R이 돼서 구심가속도를 이렇게 쉽게 유도할 수 있어. 자, 엑스와이를 이용해서 하면 막 X성분을 미분하고 Y성분을 미분하고 해서 막 복잡했잖아. 근데 극좌표를 이용하면 훨씬 쉽게 유도하는 걸 보일 수 있지. 자, 지금까지 이렇게 등속 원운동을 했지. 자, 근데 이제 한 단계 나아가서 세타 dot이 변하는 비등속 원운동에 대해서 해보자. 자, 이제 비등속 원운동을 해보자. 우선 초반엔 똑같아. 위치 벡터가 R hat R이라고 했을 때 이걸 미분을 하면 R은 일정하고 R D hat R 디티라서 이게 아까 세타 dot hat 세타라 했지? 그래서 이게 R 세타 dot hat 세타가 되는 건 똑같아. 근데 이제부터 달라지는 건 이 세타 dot이 일정하지가 않다는 거야. 그러니까 미분값이 있다는 거지. 그래서 가속도가 좀 바뀌어. 가속도가 어떻게 바뀌는지 보자. 자, 미분을 한번 더 해봐. 그러면 이제 세타 dot이 바뀐다 했지? 미분을 할 수 있다는 거야. 그럼 R 세타 double dot hat 세타가 되고, 그리고 hat 세타를 미분한 게 하나 더 남겠지? 자, 근데 아까 이게 마이너스 세타 dot hat R이라 했잖아? 그래서 이게 R 세타 double dot hat 세타 마이너스 R 세타 dot 제곱 hat R이야. 근데 이거 보면 아까랑 뭔가 비슷하지? 자, 이건 뭔가 그냥 등속 원운동에서 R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R 오메가 제곱 hat R이랑 똑같잖아. 근데 그냥 거기에 요 성분이 추가됐어. 이게 어떻게 된 건지 그림을 그려서 얘기해보자. 자, 이렇게 중심이 있고 여기쯤에서 이렇게 등속 원운동을 하고 있다 해봐. 그럼 등속 원운동을 하고 있으면 이렇게 구심가속도가 R 오메가 제곱이 있는 거지. 근데 등속 원운동이 아니라 그냥 비등속 원운동이야. 여기서는 V였는데 여기를 좀 가서는 V prime으로 바뀐 거야. 생각해보면 맨 처음에 V가 이렇게 있었지만 좀 돌아가서 V가 이렇게 됐고 거기에 델타 V 이런 V 플러스 델타 V가 된 거잖아, 속력이. 자, 그럼 가속도는 요만큼이 있을 거고 요거만큼 추가로 된 거라고 생각할 수 있어. 근데 이 방향 성분이 이 R 오메가 제곱과 똑같고 요 방향 성분이 이 R 세타 double dot이라고 생각하면 돼. 근데 R 세타 double dot이라는 게 뭐냐? R 세타 double dot은 d dt R 세타 dot인데 이 R 세타 dot은 여기 속력이잖아. 그래서 d dt 속력 이렇게 V라는 거 알 수 있어. 그러니까 속력이 변하는 게 이 접선 방향 성분이란 거지. 자, 근데 이게 그림을 그려보면 R 세타 dot 제곱은 중심 방향인데 R 세타 double dot은 이렇게 접선 방향이잖아. 그래서 우린 이 R 세타 dot 제곱을 구심가속도, 그리고 이 R 세타 double dot을 접선 가속도라고 불러. 이 구심가속도는 방향을 바꾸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고, 이 접선 가속도는 크기를 바꾸기 때문에 나타나는 거라고 생각하면 편해. 자, 그럼 한번 예제를 풀어보자. 예제를 풀어보면서 비등속 원운동을 좀 더 이해해보자. 자, 이게 비등속 원운동과 관련된 예제야. 한번 보자. 자, 기차가 수평 회전을 한대. 즉 원운동을 한다는 거지. 근데 십 초 내에 맨 처음에 삼십 미터 per sec였는데 십 미터 per sec로 속력을 낮췄대. 비등속이란 거야. 그때 커브의 반지름은 백 미터래. 자, 근데 기차가 십 미터 per sec의 속력에 도달한 순간, 그때 순간에 가속도를 구하랬지? 근데 이 속력이 감소할 때 항상 같은 비율로 감소를 한다고 가정하는 거야. 그러니까 상황을 그려보면 이게 중심이고 여기 반지름이 백 미터야. 원이 이렇게 있으면 맨 처음에 여기선 삼십 미터 per sec였는데 십 초가 지나서는 여기서 십 미터 per sec가 된 거야. 자, 그때 여기서의 가속도를 구하라는데, 우선 가속도는 아까 말했던 구심 가속도 R 세타 dot 제곱 있지? 구심 가속도야 이게. 그리고 추가로 이렇게 접선 가속도가 있어. 이게 R 세타 double dot이야. 이게 접선 가속도. 이렇게 두 개가 있어가지고 총 가속도와 이렇게 있는 거지. A total. 자, 그러면 각각의 크기를 구해보면 구심 가속도, 보통 구심 가속도는 에이알이라고 접선 가속도는 에이티라 그래. 그럼 에이알은 R 세타 dot 제곱인데 크기만 구하면, 근데 그거는 R분의 V 제곱이지? 근데 그거는 R은 백 미터고 V는 십 미터 per sec잖아. 십의 제곱. 그러면 일 미터 per sec 제곱이 되는 거지. 자, 에이티는 어떻게 될까? 에이티의 크기만 구하면 델타 T분의 델타 V나 다름없는데 십 초 만에 삼십에서 십이 됐으니까 이십이 된 거지. 그래서 이 미터 per sec 제곱이 되는 거야. 자, 그럼 총, 총 가속도 A는 크기만 구하면 에이알의 제곱 플러스 에이티의 제곱을 해서 루트 오 미터 per sec 제곱이 되겠지? 자, 이렇게 하면 아까 구심 가속도와 접선 가속도를 좀 더 이해할 수 있겠지? 자, 이번 시간에 한 걸 정리를 해보면 극좌표 표현을 해 배웠고, 극좌표 표현으로 등속 원운동, 그래서 막 단위 벡터도 배웠고 해달, 해세타를 배운 거지. 이걸 미분하는 것도 배웠어. D 해달 디티와 이게 세타 dot 해세타고 D 해세타 디티가 마이너스 세타 돌 세타 dot 해달이라는 것도 배웠어. 자, 이걸 이용해서 비등속 원운동을 표현해봤고, 아, 등속 원운동을 표현해봤고, 그리고 비등속 원운동도 배워봤지. 여기에 가속도가 접선 가속도와 아이고 아이고 접선 가속도와 구심 가속도가 있는 걸 배웠어. 좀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 다시 한번 어려우면 한 번 더 들어봐서 좀 더 이해할 수 있으면 좋겠어.